오늘은 부동산의 면세 규정 및 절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 매매가 이루어졌을 때 소유하고 있던 주택에서 과거 오 년 중 이 년 이상을 주 거주지로 살았다면 싱글의 경우 이십오만 달러, 부부 공동의 경우 오십만 달러까지 처분 이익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소유권과 기간입니다. 본인이 소유했다 하더라도 이 년 이상 주거주지로 살지 못했다면 면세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규정에도 예외는 있는데요. 이 년 내에 주택을 팔았더라도 건강상의 이유, 직장의 이전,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의 발생 등의 이유가 있다면 완전 면세는 아니더라도 해당 기간만큼 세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종자산 교환으로 사업 또는 투자 목적의 부동산의 처분 이득을 연기받을 수 있는 규정입니다. 동종자산 교환이란 말 그대로 동종의 자산을 교환하는 것으로 아파트와 상가, 상가와 주택 등 서로 유사한 부동산을 판매하고 새로 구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동산과 비즈니스는 유사한 것이 아니므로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만 달러에 구입한 임대부동산에서 감가상각 십만 달러를 뺀 이 부동산의 조정 원가는 이십만 달러입니다. 이를 오십만 달러에 처분하였다면 처분 이익은 판매 금액 오십만 달러에서 조정 원가 이십만 달러를 뺀 삼십만 달러입니다. 따라서 이 삼십만 달러에 대한 세금을 납부해야 하지만 동종의 다른 부동산을 구입할 경우 이 처분 이익은 다음의 부동산 처분 때로 연기되는 것입니다. 즉, 동종자산 교환을 이용하는 것은 세금을 면제받는 것이 아니라 세금의 납부를 다음 부동산 처분 때까지 연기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부동산 판매 대금을 에스크로 회사, 변호사 등 제삼자에 맡겨놓고 인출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부동산이 판매된 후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에 새로운 부동산을 정해야 하고 백팔십 일 이내에 거래를 마쳐야 합니다. 따라서 동종자산 교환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러한 조건에 맞추어 거래를 마칠 수 있는지와 현행 세율로 세금을 납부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다음 부동산 처분 시로 연기하여 세금을 납부하면 좋을지 잘 따져보고 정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앱이 그렇게 많으세요? 비씨파이 하나면 자산관리 끝인데 은행, 증권구좌, 부동산 관리, 여러 가지 융자까지 비씨파이가 모두 관리해줍니다.
미국에 살면 누구나 비씨파이. 이게 요즘 핫한 비씨파이입니다. 자산이 한꺼번에 싹 다 보이니까 돈 모으는 재미가 쏠쏠해요. 자산관리를 비씨파이가 한 번에 끝내줍니다. 저도 비씨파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산관리의 nice shot, 비씨파이. 한 가지 더, 해킹 횡령 더 이상은 설 자리가 없도록 내 돈 도난 방지에도 최고 비씨파이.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비씨파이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